섹션 1. 오른발 워드 스톰 스톰, 왼발 스텝, 토펜, 오른발 토, 힐다운, 토, 힐다운 스톰, 스텝, 토펜, 토, 스트라, 토, 스트라 섹션 2. 브이 스텝, 오른발 힐, 아웃 아웃, 인, 인 오른쪽으로 4분의 1 제시박스 크로스 크로스, 백, 사이드, 크로스 싱코페이드 바인스테 사이드, 비하인드, 사이드, 크로스 섹션 3 오른발, 사이드, 터치 왼발 사이드 터치 샷에 터치 오른발 사이드 두개더 사이드 터치 오른쪽으로 4분의 1턴 6시 방향 왼발 사이드 터치 오른발 사이드 터치 왼발 사이드 오른발 비하인드라 왼발 리커버 섹션 4 오른쪽 바인스텝 4분의 1턴 사이드 비하인드 f o r w a r 왼발 폴드, 오른발 터치, 오른발 백 왼발 킥 왼발 백 오른발 터치, 오른발 백 왼발 킥 왼발 코스터 스텝. 오른발 스커프. 테. 포 카운트 락킹 체어 스텝. 3시 방향폴드락 리커버. bengal recover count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and six and seven and eight and one and two and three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and six and seven and eight and.